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1차 함수와 기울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이 영상을 보고 나면 1차 함수에서 x의 계수와 기울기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게 될 거예요. 1차 함수에서 x의 계수와 기울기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Y는 2x의 그래프를 그려봅니다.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직선이고 그 직선을 그리려면 두 점만 있으면 되죠. 두 점을 정할 때 x는 0, x는 1과 같이 간단한 값을 생각하면 됩니다. X는 0일 때 y는 0입니다. 0,0을 좌표 평면에 찍습니다. X는 1일 때 y는 2입니다. 1,2를 좌표 평면에 찍습니다. 두 점을 직선으로 잇습니다. 이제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보죠. 기울기는 y의 변화량을 x의 변화량으로 나눈 것입니다. X가 1만큼 변할 때 y는 2만큼 변했으니 기울기는 2 나누기 1은 2입니다. 기울기는 직각삼각형의 높이를 밑변으로 나눈 값과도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직각삼각형의 밑변이 1일 때 높이는 왜 2가 되었을까요? 바로 함수식 y는 2x에서 x의 계수가 2이기 때문에 밑변 x는 1일 때 높이 y는 2가 된 것입니다. 이 논리는 다른 일반적인 x의 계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성립합니다. 1차 함수 y는 ax에서 x의 계수 a와 기울기는 서로 연결되어 같은 값이 됩니다. 간단한 얘기를 자세하게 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X의 계수는 수식의 세상에 살고 있고 문자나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. 기울기는 그래프의 세상에 살고 있고 도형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. 수식의 세상과 그래프의 세상이 서로 단절되지 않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요약합니다. 1차 함수에서 x의 계수와 기울기는 서로 같은 값입니다. 시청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